네, 백호선장입니다. 지금 어디 가고 있느냐? 대천항에서 <clears throat> 영목항 쪽으로 그 해저터널, 예, 몇 주 전에 오픈했죠. 해저터널을 들어가고 있습니다. 멋지네요. 해저 밑으로 터널을 판다는 게, 기가 막힙니다. 지금 보면은 오늘 평일이고요. 현재 시간은 1시인데, 예, 금요일 1시입니다. 오늘 영목항에 가서 밤낚시 안 하고 낚시를 하려고 해요. 오전에 보트 촬영하고 나서 이쪽으로 바로 넘어왔습니다. 해저 터널을 지나가고 있는데요. 이게 해저 물 밑으로 들어간다는 느낌은 별로 없네요. 계속 이제 대천항에서 터널 입구에 들어와서 밑으로 쭉 들어오게 되면 계속 내려갑니다. 지금 각도로 봤을 때는 한 10도 내외로 구부려 있고 밑으로 계속 내려가거든요. 예. 근데 이제 기술력이 된다면 중간중간에 바닷속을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것도 하나 만들어 놓으면 재밌을 것 같긴 한데, 안전상 그거는 현재 기술로서는 좀 힘들겠죠. 아무튼 해저터널 오랜만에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. 근데 굉장히 긴 것 같아요. 이 해저터널이 뚫리기 전에는 안면도 초입권으로 해서 역으로 거꾸로 이렇게 가서 시간이 상당히 많이 소요됐거든요.
근데 해저터널로 들어가게 되면 한 3, 40분 정도면 대천항에서 영목항 쪽으로 넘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. 지금 넘어가고 있고요. 차들도 근데 이제 제한 속도가 70km로 돼 있네요. 예, 고속주행은 아니고요. 70km로 돼 있어서 좀 신기합니다. 이 물밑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게, 와, 이걸 터널을 어떻게 팠을까요? 바다 밑으로 터널을 판다는 게, 아, 이거는 글쎄요, 상상을 초월합니다. 아, 기술력이 세계에서 몇 번째 손꼽힐 정도로 터널을 파는 기술은 상당히 기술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예. 자, 오랜만에 밤낚시 안 하고 밤낚시, 이번 주가 조금 무시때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어떨지 모르겠지만 오전에는 비가 살짝 왔어요. 날씨가 상대적으로 지금은 많이 좀 흐립니다. 지금 흐린 상태인데 춥지는 않네요. 기온이 올랐습니다. 영상 12도 정도. 밤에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혹시 몰라서 나무도 준비를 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밤낚시, 야간 낚시를 한번 하려고,
시속 70km 구간 단속 중입니다. 3.2km 남았습니다.
저 내비게이션 음성이 나오시죠? 네. 해저터널, 아, 이게 70km 구간 단속이네요. 70km 넘어오면 안 됩니다. 70km 구간 단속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고속주행을 못하게끔 안전상, 만약에 이제 그 터널 안에서 사고가 나면 이건 완전히 대형 사고인 것 같아요. 이거를 사고가 나면 어떻게 처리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화재 사고나 이런 게 나게 되면 이제 매연이나 이런 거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탈출할 수 있는 비상구가 굉장히 촘촘하게 잘 돼 있거든요. 가운데 공간이 <coughs> 피난처, 피난 공간 같습니다. 만약에 사고가 났을 때 저 피난 공간 중간중간에 있거든요. 한 50m 간격으로, 이 50m인가요? 예. 100m는 안 돼 보이고요. 50m 간격으로 촘촘하게 피난 공간이 별도로 돼 있네요. 70m 제한 속도로, 아, 지금 내려와서 지금 중간 정도 온 것 같습니다. 이제 오르막길이네요. 약 한 10분 정도 쭉 내려온 다음에 다시 오르막길로 계속 올라가고 있네요. 신기합니다. 이 터널을 어떻게 팠을까요? 네, 70km 구간 단속 때문에요. 차들이 서행주행하고 있거든요.
이 터널을 팔려고 12년이 걸렸다고 합니다. 대단하죠. 사람의 힘이 무한한 것 같습니다. 예. 자, 그리고 이제 12월 중순경에 이제 대구 금어기, 대구가 이제 조금씩 나온다고 연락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저희가 팀을 꾸려서 12월 중순경에 동해 대구 낚시를 한번 가려고 해요. 네, 그 영상도 재밌게 한번 봐주시고요. 영상 재밌게 보시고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, 처음에 구독하셨던 분들은 구독을 굳이, 굳이 누를 필요 없고요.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니까요. 좋아요 눌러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
600m 앞에 시속 70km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.
금방 나오는데요? 이게 30분이 아니라 글쎄요, 들어간 지 한 15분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은데 앞에 터널 입구가 보입니다. 반 정도 쭉 내려온 다음에 반을 턴을 해서 약간 10도 내외 간격으로 오르막길을 쭉 올라오니까요. 좀 거의 터널을 다 나왔거든요. 네, 나왔습니다. 이야, 신기한데요. <laughs> 원산도입니다. 원산도. 예, 여기는 이제 원산도 섬인 것 같거든요. 예, 원산도 섬을 가로질러서 지금 물이 빠질 시간이어서요. 원산도 지상으로 올라오네요. 도로가. 예, 다이렉트로 영목항 쪽으로 가지는 않고요. 원산도 섬 위에 지상으로 올라옵니다. 이런 식으로. 금방 오는데요. 한 15분? 15분 밖에 안 걸린 것 같습니다. 금방 나옵니다. 아우, 세상에. 낚시꾼들의 희소식이죠. 예전 같으면은, 이게 안면도권으로 낚시 한번 가려면은, 거의 남해 가는 것처럼 시간이 많이 소요되고 그랬었거든요. 자, 아무튼 오늘 몇 마리가 됐든 욕심 안 내고요. 예, 재밌게 안 하고 낚시, 장어 낚시 여기 하는 모습도 재밌게 한번 봐주시고요. 자, 오늘 저녁에 낮에도 제가 지금 가는 데는 영목항 신슬로프 쪽입니다. 이게 레저 슬로프 해야 되겠죠. 고속도로 다리 밑에 레저 슬로프가 하나 생겼거든요. 그쪽으로 좀 가고 있는데 차를 거기다 세워놓고 이제 그 텐트도 펴놓고요. 오늘 저녁에는 차박을 하고 물때를 이따가 2시 반에 왕관조인데, 예, 3시부터 본격적으로 낮에 낚시를 해서 새벽 낚시, 그 다음에 새벽 낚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후에 항에서 뵙겠습니다.